저 산적이 형 따라 한번 하고, 어, 토마호크 한번 구워 먹어보자. 이게 무슨 야구 빠따도 아니고. <laughs> 야, 진짜 이거 맛방 할 때 이거 쓰면 재밌겠다. 저걸로 맛방 가능한가요? 이게 비싸 또. 따라 따라. 야! 저리 가, 이 새끼야. 생으로 먹으면 큰일 나 이거. 이 후추를 좀 많이 뿌려줘야 된다더라고. 어, 굵은 소금으로 다 소금 더 쳐야 된다고? 자, 짜, 짜겠는데 이거. 기름, 올리, 올리브. 올리브가 뭐야? 아, 식용유. 식용유는 있지. 됐다, 됐다. 이래 하는 거 맞나? 대표라. 알았다.
이거 똑같은 거 배달의 민족에 배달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?
왜?
혹시 조짐을.
버터. 마가린 있다.
아니, 배달의 민족에 이거 똑같은 거 팔던데.
이게 판다고?
예, 아웃백.
따라 따라. 안에는 이제 또 썰어야지. 썰어갖고. 아이가?
독창적인 컨텐츠니까 형님 스스로대로 한번.
그래. 야, 내가 알아서 할게. 야, 소리 나네.
아, 버터 나이프 아니고
버터 나이프가 뭔데?
그걸로 바르시려고.
어, <laughs> 야, 이거, 야, 이거 왜 이러? 내가 형님 숟가락으로 넣어야 된다 안 하더나, 아까. 이래 굽는 거 아이가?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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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바르십시오, 막. 예.
이거 다 바를까?
예, 예.
근데 알아서 할게. 니 내 알아서 하라며.
아, 예. 아, 예, 예.
이 <laughs> 버터에 삶는 기분인데, 이거 진짜.
맛은 있을 것 같은데 트랜스 지방은 오질 것 같습니다.
트랜스?
예.
야! 이거, 이거 기름 좀 닦을까? 뒤집지 말고. 아, 이대로 계속 놔둘까? 어, 지그시 놔둬야 된다. 천천히 좀 놔두라고, 형이. 어, 탈 때까지. 오케이, 오케이. 저는 내 식대로 한번 구워볼게요. 내 식대로. 니 형이 못 믿나?
어, 아니, 그,
형이 뭐 손맛이 있다, 손맛이. 나 왕소금 좀 더 뿌릴까? 근데 알아서 할게. 내 알아서. <laughs> 좀 더 뿌릴까? 엄청 많이 뿌렸는데, 지금. 덩어리인데. 후추도 더 뿌리고. 그래, 그래. 자주 먹지, 뭐, 먹고, 먹고 맞지? 다 알면서 하는 거 맞지? 으아!
아직 더, 더 익었습니다.
아, 더 할까? 형 알아서 할게.
예, 예, 아니, 예, 예, 아니, 핏기가 보여서 제가 말씀, 요, 이쪽에, 가쪽에.
내 알아서 내 스타일대로 할게. 핏기가 어디 있는데? 가스통 따시게 하니까 딱 세지네. 우와!
오, 이제, 이제 사운드.
와!
오, 이제 소리가.
토치로 잘 달, 달, 달구라고? 내 스타일대로 할게. 네, 토치가 오케이.
오, 오, 붙었다, 불 붙었다.
우, 우, 이, 야, 우, 야, 왜 이러노?
불 붙었다. 오, 오, 형님, 버터 기름 때문에 불 붙습니다.
어? 이거, 야, 이거 왜 꺼라, 이거. 오, 이거, 이거, 반대로 해.
반대로, 반대로, 반대로. 더, 더 확 돌리.
껐다.
예.
이불로 한 거 아이가? 됐다, 안 할란다. 불러, 불, 불날 뻔했다, 방금. 안 한다. 우와!
자, 이 정도면 안 되겠나?
젓가락 한번 찔러보는 게 낫지 않습니까?
응? 아니, 네가 요리 내가 하는 건 네가 자꾸 그 이야기하는 마.
불안했습니다.
자, 자, 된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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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칼. 어, 하나 먹어봐도 되겠습니까?
아, 잠시만 있어봐. 야, 피, 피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. <laughs> 이거 그러면 안 돼. 두드리면 코피 수준인데, 이거.
한 조각 먹어봐도 되겠습니까?
어, 자.
이거 피 제일 많이 나오는 걸로.
어?
피 제일 많이 나오는 걸로. 음, 음, 네, 음,
살아있나? 진짜?
오, 씹을 때 안에서 육즙이 싹 나오는 게, 어, 저는 너무 좋습니다.
응. 이게 육회 수준 아이가? 어, 맛은 있네, 근데.
예, 예, 예. 음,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
음.
소금도 딱 적당, 간도 진짜 적당합니다.
형, 손맛이 있다, 안 하더라.
어, 예, 저는 어, 요 부분 있지 않습니까? 요거 생살. 와,
이 커피 수준은 조금만 더 삶고.
요거만 먹으면 되겠습니다. 이거 딱 코피 피에다 좀 찍어가지고.
와, 니, 저는 좀 잔인하네, 니, 아가. 음. 자, 형님들 감사히 먹겠습니다.
아, 잘 먹겠습니다.
이야, 칼질해가 먹네.
여러분, 이게 진짜 육즙이 있어요.
와, 진짜 맛있다.
어, 뜨십시오, 형님. 예. 어, 예.
어머나!
와, 오, 와.
좀 시간 보자. 아, 튀긴다. 진짜 거짓말 아니고. 김 좀 봐.
예. 솔직히 아까 형님 <coughs> 이거 구우실 때는 아, 이거 먹어도 될까? 이런 생각했는데.
몇 개야? 나도 내가 구우면서 불안하더라. 뭐? 뼈봐. 아, 요 정도 핏기. 와.
그건 고기 먹는 게 흑백의 수준이네. 십 분만. <laughs> 우리 밥 먹은 지 십 분 안 됐나?
삼겹살 언제 먹습니까, 형님?
<laughs> 뭐지라니?
예. 아니, 뭐 모자란 건 아닌데, 아니, 맛있어 보여가지고. 아니, 뭐 그래서 한번 여쭤봤어.
나비! 야오!